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여기 살고 있는 지역에 어, 영상을 한번 찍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제가 살고 있는 곳이고요. 어, 저기 에스텔라라는 곳입니다. 에스텔라, 그 다음에 뭐 임페리얼, 뭐 이렇게 주위에 있어요. 좀 나왔습니다. 사람이 없는 곳으로. 사람이 있는 곳은 창피하니까 사람이 없는 곳으로 나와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주제는 어, 아파트를 판매를 했다는 거, 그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사람 없지? <laughs> 잠시만요. 어, 없네요. 자, 사람이 없어야지 창피하지 않기 때문에. 예. 자, 일단은 제가 오늘 아파트를 판매를 했고요. 좀 앉을까? 음... 자, 여러분들께서 이제 저도 그렇고 아파트를 구매하고 또 아파트를 판매했을 때 가장 관심을 가지는 부분은 사실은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았냐, 그거를 가장 관심을 갖잖아요. 뭐 저도 그렇고. 그래서 그거를 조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은 제가 일 점 팔 티에 샀어요. 일 점 팔 티 남, 그러니까 일 점 팔오 정도에 샀습니다. 그 이제 베트남 동이니까 막 그거를 환율로 지금 계산하기 힘드니까 대략적으로만 말할게요. 그러니까 아파트를 한 일억 밑으로 샀어요. 일억 밑으로 한 이 년 전에. 그리고 오늘 판매한 거는 이 점 삼 티에 판매를 했습니다. 어, 그런데 그 이 점 삼 티라고 하면은 거기에서 이전, 이전 등록비를 빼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이제 거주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렌트를 했으니까. 그래서 렌트 하시는 분들에게 보증금을 돌려주는 것도 있지만은, 어, 예, 창피해가지고, 어, 말을 잠깐 <laughs> 쉬었습니다. 자, 보증금을 돌려주는 거 외에도, 어, 제가 이제 집을 중도에 판매를 했을 때 사실은 그분들에게 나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어, 그런 어떤 상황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두 달치, 두 달치의 월세를 제가 더 드리거든요.
그래서 두 달치의 월세까지 해서 네 달치 정도의 보증금하고 다 해서 네 달치의 한 월세를 제가 또 드렸습니다. 거기에 사시는 분들한테. 그런 거 따지고 이전 등록 비용 따지고 하다 보면은 하이티 바에 판매를 했지만은 대략적으로 하이티 하이에 판매를 했다고 이렇게 좀 쉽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일 점 팔오에 사서, 어, 이 점, 어, 이 정도에 뭐 이렇게 했다. 그러면은 그거를 이제 환율기로 계산을 하면은 대략적으로 일억 이천삼백만 원 정도의, 어, 가격이 나옵니다. 살 때는 거의 일억 정도. 그때 환율로 따지면은 뭐 일억보다 더 싸요. 더 많이 싸요. 그래서 일억 정도에 샀는데 팔 때는 한 일억 이천삼백만 원 정도 주고, 어, 판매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어, 판매를 하는데, 그 판매를 하는 이유가 사실은, 어, 요새 이제, 어, 금리를 미국에서 올린단 말이죠. 그게 이젠 사실은 뭔가 가격을 예측한다는 게 말도 안 되긴 하지만은, 그냥 저 입장에서 그리고 제 여자친구 입장에서, 어, 이제 미국에 이젠 금리가 많이 오르잖아요. 오르다 보니까 이제 베트남도 금리를 따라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현재 금리가 칠 퍼센트 정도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베트남이. 어, 거기에서 조금 더 올리긴 올릴 것 같거든요, 베트남이. 그러다 보면은, 어, 이제 여기에 사실 땅들이 대부분 이제 빚내 가지고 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어, 거기에서 이제 은행값, 은행 빚을 갚지 못하면은 이 땅들의, 땅들이 은행에서 뺏어가거든요, 여기는. 돈을 못 갚으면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어, 약간은 조금, 어, 땅들이 조금은 하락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어, 자금을 킵해 놓기 위해서 판매를 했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뭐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죠. 오히려 땅값이 더 오를 수도 있고, 어, 또는 땅값이 정체될 수도 있고, 뭐 떨어지지 않고, 그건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어, 제가 섣불리 예측을 하는 것은 맞지 않, 사실 맞지 않은데, 그냥, 그냥 사실 아파트보다는, 어, 땅이 사실 더, 더 좋아 보여서 사실, 어, 아파트를 판매를 했고요. 음, 그래서 일단은 저희, 어, 는 지금 현재 땅은 네 군데에서 다섯 군데 정도를 킵해 놓고 있는 상황이고, 한 군데는, 어, 뭐 연락이, 어, 꾸준하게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이제는 판매를 할지 킵을 할지 모르겠는데, 음, 자, 아, 자, 그 어쨌든 어, 아파트를 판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돈으로 저희들이 이제 이번에 사고자 하는 곳은 동나이나 아니면 야배 쪽을 살 생각입니다. 야배 쪽도 그 길이 뚫린다고 하고 있고, 동나이 쪽도 뭐 발전 호재들이 꽤나 있는 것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쪽에 이제 도로가 있고 그 다음에 조금 저렴하게 나온 곳을 어, 판매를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정보를 취합, 취득, 이제 정보를 좀 많이 얻으려고 노력하고 있고, 만일에 이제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오는 게 있으면은 어, 조금 어, 들어가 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 금리가 오르면은 그때 한 상황을 봐서 어, 구매를 하던지 아니면은 그냥 뭐 관망을 하던지, 어쨌든 구매는 해야 돼요. 그냥 현금을 가지고 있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물론 은행에 놔두면은 이자가 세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좋은데, 어, 현재로서는 기회가 있으면은 어, 땅을 구매하는 것처럼 좋은 또 투자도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 여기에 나, 나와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 여기에는 이제 한국 사람이 많아서 조금 창피하네요. 여기 임페리아 또는 에스텔라라는 곳인데요. 그 한국 사람 많아가지고 여기서 도망 나왔습니다. 약간 그나마 이제 외진 곳으로, 한국 사람이 없는 곳으로 나왔는데 여기에도 꽤나 한국 사람이 많아서 좀 창피합니다. 한국말 하고 막 그러면 알아들으니까 좀 창피해요. 그래서 아, 자, 제가 말하고자 하는 게 다 정리가 됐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뭐 대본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어, 읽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또 제가 이제 유튜브를 기가 막히게 잘해가지고 이걸로 어, 이제 뭔가 하려는 것도 아니고, 사실 유튜브 하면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어, 이제 마음에 맞는 사람이 있으면은 투자도 같이 하고 싶고, 좀 외로워요, 여기에 있으면은 혼자서. 그래서 이제 친구도 사귀고 싶어, 싶고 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운이 좋으면은 뭐 친구가 생길 수 있겠죠? 제가 아직은 삼십 대입니다. 그래서 어, 마음에 맞는 사람이 있으면은 나중에 같이 어, 투자도 했, 어, 하면 좋으니까 이렇게 유튜브를 만든 건데, 뭐 어쨌든 대충 만드는 거예요. <laughs> 대충 막 정성을 엄청나게 쏟아가지고 이걸로 뭐 하겠다 이런 생각은 아니고, 그냥 어, 기회가 맞으면은 친구도 사귀고 싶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기회가 되면은 같이 임장도 다니고 어, 그러고 싶은 거죠. 자, 어쨌든 음, 더 뭐 할 말이 없네요. 자, 어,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을 하고 어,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